자, 스키마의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키마는 데이터베이스의 구조, 제약 조건을 명세한 것을 음, 스키마라, 스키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데이터의 객체, 음, 데이터의 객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고요. 저도 될 수 있습니다. 음, 데이터베이스화하기 위한 대상들을 다 객체라고 해요. 음, 어, 그들의 이제 성질도 포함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의 성질, 특성이 있죠. 여러분들의 특성을 어, <clears throat> 규정할 수 있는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객체를 여러분들이라고 봤을 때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도 하나의 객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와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죠? 어, 강사고 그리고 수강생이라는 그런 관계가 있죠. 어, 그리고 데이터의 조작 또는 이들 데이터 값들을 갖는, 데이터 값들이 갖는 제약 조건에 관한 정의를 총칭하는 용어로 스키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구조, 틀, 제약 조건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스키마, 어, 구조가 정의가 되어 있어야만 데이터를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그죠? 하나의 설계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사전에 저장이 된다. 자, 데이터 사전과 시스템 카탈로그 같은 뜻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데이터베이스 여섯 번째 시간에서 실습을 통해서 어, 정확한 개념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말 그대로 사전이에요. 사전. 자, 기사 퍼스트에서 회원을 규정을 지을 때 정회원이 있고 준회원이 있고 방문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는 사람들이 정회원이 무엇인지 준회원이 무엇인지 방문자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개념은 이해를 하지만은 정확하게 명확하게 규정할 필요가 있겠죠. 맞습니까? 이 데이터에 대한 어, 설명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회원 같은 경우에는 유료 가입자를 뜻한다. 자, 준회원 같은 경우에는 무료 가입자를 뜻한다. 방문자는 아이디가 없는 사람을 뜻한다라는 것을 미리 정의한 것을 데이터 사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데이터 사전에 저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데이터 사전, 데이터베이스 내에 데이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데이터베이스를, 이 데이터를 설명하는 또 다른 데이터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데이터 사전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 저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정을 해야만 서로 커뮤니케이션, 설계하는 사람들끼리 어떻게 어, 좀 업무적인 진행, 어, 업무적인 업무를 분석을 한다든지 어떤 설계하는 과정에서 오해가 없겠죠. 문제없이 설계 과정을 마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데이터의 객체들에 대한 정보, 자, 모든 객체에 대한 정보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을 뜻하는 거고요. 데이터베이스의 구조, 구조라면은 객체, 여러분들과 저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때 특성들, 속성들, 그리고 어, 객체들 간의 관계에 대해서 정의를 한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또 뒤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다른 이름으로 메타데이터라고 얘기한다. 데이터의 데이터다. 뭐 같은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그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가지고 있는, 설명값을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데이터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중요한 것은 스키마의 삼 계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큰 별표로 제가 표시를 했죠. 반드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또 기사 퍼스트의 어, 사이트를 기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게시판에 음, 글들을 검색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실기라고 검색을 했습니다. 자, 검색을 하니까 검색 결과가 여섯, 여덟 건이 나왔고요. 자, 필기라고 검색을 하니까 열 건이 나왔고요. 자, 정보라고 검색을 하니까 스무 건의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데이터베이스가 마치 여덟 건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리고 뭐 이것을 A라는 사람, 뭐 B라는 사람이라고 할게요. 자, B라는 사람이 필기라고 검색을 했을 때는 마치 데이터베이스는 열 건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자, 내가 원하는 것만 보는 거잖아요. 데이터베이스의 일부만 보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게 스키마의 삼 계층 중에서 사용자와 가장 가까운 외부 스키마라는 거예요. 외부 스키마, 외부 스키마. 이게 또 하나의 외부 스키마, 외부 스키마, 외부 스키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 스키마는 여러 개 존재할 수 있어요. 뭐 실기, 필기, 그 다음에 뭐 정보라고 검색했을 때 보여지는 모습, 음, 보여지는 모습, 데이터가 보여지는 모습이 달라지잖아요. 그것을 외부 스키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키워드가 외부 스키마는 사용자, 보, 사용자가 보는 관점이다. 그래서 사용자에 따라서 다르다. 검색하기 나름이죠. 여러 개 존재할 수 있다. 데이터베이스 일부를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스키마가 맞는데 서브 스키마다. 여기서 스키마라는 것은 전체를 뜻하는 겁니다. 데이터베이스 전체적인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에서 서브 일부다. 그리고 사용자 view다. View라는 것은 어, 전체 데이터베이스에서 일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사용자 view, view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외부 스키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서 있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을 외부 스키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 개념 스키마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논리적인 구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내부, 어, 내부 스키마는 물리적인 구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물리적인 구조. 자, 데이터베이스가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논리적인 구조가 있고요. 어, 컴퓨터가 이해하는 물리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자, 논리적인 구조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아이디라든지 비밀번호라든지 이름이라든지, 자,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하면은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저장될 것 같죠. 아이디, 어, 패스워드, 이름 이렇게 쓰면은 아이디는 에이 공공일 뭐 이렇게 쭉 다른 사람의 또 데이터도 이렇게 저장이 되고 마치 이렇게 저장될 것 같죠. 그런데 사실상 이렇게 저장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논리적인 구조는 이렇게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물리적인 구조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논리적인 구조 관점에서 보는 것을 개념 스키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물리적인 관점, 그러니까 실제 데이터베이스가 저장되어 있는 관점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정의한 것을 내부 스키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개념이 좀 다르죠. 자, 개념 스키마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개념 스키마는 스키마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생략했을 때 스키마라고 얘기를 하면은 개념 스키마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전체적인 view다. 음. 자, 외부 스키마에서 필기, 뭐 실기, 정보라고 검색했던 그 결과들이 어디서 찾느냐? 개념 스키마에서 찾는 거예요. 여기에 정보, 필기, 실기, 뭐 사무자동화, 정보처리기사 이런 것들이 모든 데이터가 여기 존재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거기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일부를 가져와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view다 이런 설명이 나와요. 범기관적이다라는 설명도 같은 얘기죠. 전체적이라는 얘기예요. 총괄적인 입장이다 다 같은 뜻이에요. 키워드는 데이터베이스 전체적인 논리적인 구조다라는 설명이 나오면은 개념 스키마를 선택하시면 돼요. 자, 개체 간의 관계와 어, 제약 조건을 나타내고 데이터베이스의 접근 권한, 보안, 무결성 규칙을 명세한 것이다. 자, 개념 스키마가 모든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정회원이 봐야 될 게 있고 준회원이 봐야 될 게 있고 방문자가 볼 게 있죠. 데이터 중에서 맞습니까? 그런 접근 권한, 보안, 그리고 무결성의 규칙을 명세화를 했습니다. 자, 그게 개념 스키마예요. 자, 내부 스키마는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실제 하드웨어 공간에, 그죠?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그 구조, 자, 그것을 어, 내부 스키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는 물리적이다, 뭐 저장이다 이런 얘기 나오면 무조건 내부 스키마예요. 음. 아, 그리고 디비에이가 직접 이제 관리를 하고요. 어, 이 물리적인 이제 그 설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아무나 어, 사용자들이 접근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디비에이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자, 스키마 삼 계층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스키마의 개념이 상당히 좀 복, 어, 어렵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어, 기사 퍼스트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머리에 두시면 돼요.